안녕하세요, 도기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스위치 스페셜 모델 이 등급 에스 사 스타일의 포수미트, 블랙 컬러에 블랙 끈피가 끼워져 있는 제품입니다. 요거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주문해주신 고객님 제품이고요. 요청사항에 이렇게 엄지가 좀 이렇게 쫙 핀 게 아니라 안쪽으로 이렇게 오므라져 가지고 이렇게, 여기도 오므라져 가지고 이렇게 약간 그 아몬드 스타일로 작업을 해달라고 말씀해 주셔서요. 작업하면 되, 하면서 계속 이렇게 눌러가지고 좀 약간 웹이 틀어질 수 있도록, 펠트가 틀어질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보는 각도에 따라 다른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쫙 펴진 것 같지만 이렇게 보시면 약간 오목하게 이렇게 들어간 게 보이실 텐데 완전 일자는 아니고요. 이게 일자라면 이쪽이니까 완전 일자는 아니고 살짝 안으로 말려져 있습니다. 근데 그거를 좀 더 더 말아 넣으면 공을 좀 더 아래로 잡을 수 있고, 그렇게 되면은 좀 부담이 없다고 생각하셔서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. 이게 쓰시는 분마다 스타일이 다른 거기 때문에 최대한 그거에 맞출 수 있으면 제가 최대한 참고로 해서 작업을 해드리고 있고요. 지금 보시면 검정색의 탄탄한 포수미트입니다. 스티치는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 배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로고도 검정에 빨간색 테두리, 끈피는 두껍고 질긴 끈피가 적용되어서 탄탄합니다. 그리고 손을 탁 넣었을 때 움직여보면 이만큼, 제가 힘을 꽉 줘도 이만큼밖에 안 움직여지는 딱 그 정도 느낌. 그리고 얕은 타입의 포켓도 좁은 스타일이다 보니까 공을 딱 잡고 나서 수비하실 때 살짝만 이렇게 미트를 살짝만 딱 올려줘도 공을 빼서 수비하기 좋게 만들어진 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탄탄해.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. 이렇게 잡았고요. 이렇게 이렇게 딱 돌려보면은 약간 아몬드형으로 이렇게 항아리 느낌 나게 이렇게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움직이면 여기는 뜨는데 여기는 엄지랑 새끼 여기, 여기는 딱 닿는 느낌으로 이렇게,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요. 이렇게 되다 보면은 밑 공이 좀 더 아래로 이렇게 잡히면 이렇게 딱 고정되는, 미트 자체가 에스 사 타입 같은 경우는 이쪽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위쪽으로 공을 잡는 느낌이 아니라 좀 아래쪽으로 공을 잡는 느낌인데, 여기 해가지고 이렇게 잡으시면 이렇게 해가지고 착수하시고 살짝 살짝씩 이렇게만 움직여도 딱 고정됩니다. 이렇게 해서 날라오는 공은 잘 잡히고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캐치볼 좀 하시면서 마무리 본인 손에 맞는 그런 모양 좀 잡아주시면 좋고요. 엄지를 좀 안으로 꺾어달라고 하셔서 계속 만져주고 있지만 글러브의 탄력 때문에 이게 조금 만진다고 해서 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서 이렇게 만지시면서 캐치볼 하시고 한번 안으로 말아주시고 캐치볼 하시고 안으로 말아주시고 눌러주시고 하시면 다이아몬드를 계속 유지하면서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꽤 많이 다이아몬드긴 한데 요게 익숙하시다고 하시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공을 좀 아래쪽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편안하게 쓰기 좋은 힘있는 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검정 단색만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매력 있습니다. 색깔 되게 멋있습니다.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. 요거 끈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 검정 칼라에 끈피는 검정 단면이 사용되었고요. 손등 라벨도 직자수는 검정에 테두리는 빨강, 그리고 실 색상 빨강으로 해서 약간 검정에 약간의 포인트로 멋을 준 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잡아놨습니다. 미트가 좀 얕은 타입의 크지 않은 미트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아몬드 형태, 이렇게 아몬드처럼 웨이브 줘서 이렇게 작업을 해놨고요. 그래서 이렇게 공을 이렇게 잡으면 위에는 닿는데 가운데가 뜨는 듯한 느낌. 그래서 이렇게 공은 이렇게 쏙쏙 들어옵니다. 미트이기 때문에 뭐 이 상태에서 바로 뭐 시합 뛰세요 라고 말은 못 드리고요. 캐치볼 좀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, 요즘 날씨가 약간 더워지고 있고 따뜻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끼고서 캐치볼 몇 번 하시면 손에서 열이 나가지고 금방 손에 맞는 피팅감을 느끼실 수 있고요. 어렵지 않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여기서 이제 엄지만 좀 만져주시면서 쓰시면 금방 쓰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아마 공도 생각보다 잘 잡힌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음, 보시는 것처럼 뭐 공 잡는 거는 특별하게 무리는 없을 정도고요. 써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깔끔한 배색의 포수미트 스위치 스페셜 모델 에스 사 스타일의 포수미트 길들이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